카톡 한번 해주셔도 될 것 같은데 다시 바로 이어서 카톡 한번 해줘도 될 것 같은데 바로 이어서 한다고. 또 바로 껐는데 또 이어서 할지는 아무도 모르니까. 자, 지금 이번에는 강동이라는 팀이랑 금정이 다시 바로 게임을 진행합니다. 지금 저희 애들이 일 쿼터에 몸을 좀 풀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가 조금 더 잘 풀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안 들어왔는데?
왜냐면 제가 방금 껐기 때문에 또 바로 시작할 거라고 생각을 못 하실 것 같은데.
들어왔네. 지훈이 엄마가.
반갑습니다. 강동이란 팀이랑 바로 이 차전 바로 시작합니다.
수현아. 수현이 화이팅해, 화이팅. 괜찮아, 화이팅해.
자신감 있게 괜찮아. 자신감 있게. 제 이번 붙는 팀은 강동입니다. 경기 시작했습니다. 나이스 패스. 오케이.
백 주고, 다시 백 주고. 그렇지.
저거는 referee 레, referee 보고 있나 지금? 뭐야 이거?
상대편 이번 작전으로.
자, 이번에 코너킥 이 번 작전입니다. 이 번 작전.
됐어! 와우!
아, 수현이 나이스.
Good, good!
수현아, good. 자신감 있게 하자 우리. 수현 좋았어. 화이팅.
앞에서 해야 되겠다, 앞에서 해야 되겠다. 그렇지. 앞에서 되겠다. 그렇지! 비리, 바로! 왼발! 됐어. 아야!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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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good! 계속 앞에서 하면 되겠다.
바짝 바짝 하자 바짝.
추분데 방코트만 써라. 아. 거기 같이 가다. <laughs> 귀엽노.
조금 확대하겠습니다.
가죠, 가죠. 가도 되겠다. 가도 되겠다. 그렇지. 패스 나왔습니다. Nice! Good 패스. 빙.
어떻게든, 어떻게든.
골!
골!
승현! 승현 Good!
되고!
승현 좋다! Good, good!
유지, 유지, 유지.
이 팀은 너무 못하게.
이 번, 이 번.
그래도 자신감 찾아줘야지. 다음 경기가 짝짝짝 올라가면서.
어, 아, 그래, 맞는데.
아, 나이스!
나도 옷부터 봐라. 준비가 안 돼 있다.
애들이 지금 많이 추운가? 어, 저 유니폼이 뭐 다 저, 저렇게. 저 상대방 팀은 유니폼 정렬이 안 돼 있습니다.
오! 어, 또 코너킥. 이제 팀이 바뀌어서 삼 번으로 한번.
자, 이번 코너킥은 삼 번이다, 삼 번. 굿범아, 삼 번. 코너킥 찬스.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
아이. <laughs> 아, 고.
나이스 패스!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좋다! 빠르다!
그렇지라. 아이고, 길었다.
아,
조금 길었습니다.
좋아, 좋아. 여유 좋아. 그래, 그래. 얘기 많이 하고. 좋아, 좋아.
아빠, 아빠.
각, 비나, 각, 각, 잘, 각 잘 봐라. 그렇지. 그렇지. 내줘라. Good.
그, 구봉 나이스.
한 번 더. Good. 좋아, 좋아. 피니시.
나이스! 여유있게, 여유있게!
좋아. 안 나간다, 끝까지. 좋아. 반대 가줘야지, 비나.
승희 혼자 출발해도 되겠는데?
아, 아깝다. 터치. 여기. 아, 요 앞에 지금.
조금은 될 것 같은데, 같이. 아빠, 아빠 가면 잡을 것 같은데. 줄 데 없다. 줄 데 없다. 줄 데 없다. 줄 데 없어.
Good, good, good! Good 패스! Good! 어이, 엉덩이 막아. 와, 엉덩이로 막았네.
와. 엉덩이 흔들어 봐.
Good! 아, 나중에 빨리 들어가. Good! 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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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운데 봐, 가운데!
희찬이, 희찬이 나이스. 툭!
됐어. 흘, 흘려줘. 얘기해라, 얘기, 얘기해라, 얘기. 바로! 한 번 더! Go! 아이고, 뒤에.
아! Nice, nice, nice.
Good, good.
앞에서 압박하자, 앞에서. 반쿼터만 사용하자. 좋다.
Nice 패스!
아유, 까비, 까비.
Good, good.
이게 통상 우리가 굴러오는 공이면 몸이 나가면서 슈팅을 해야 되는데 기다렸다가 받고 슈팅을 하니까 박자, 박자가, 박자가. 앞에서 하자, 앞에서 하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그렇지.
춥다, 앞에서 하자.
Good.
그렇지.
Good, good, 잘했어. Nice 커트.
줄 데 없다, 줄 데 없다.
애들 너무 추워해. 상대편.
앞에서 압박. 성빈이 왜 장갑 추운데?
안, 안 뛴다더라.
아.
그렇지. 좋아.
골!
그렇지.
김성빈 나이스!
Good.
골입니다. 스코어 이 대 영입니다.
Good, 성빈 good.
성빈아, 화이팅! 다들, 다들 잘하고 있다, 화이팅!
죽으니까 머리 아파.
자신감 있게!
오랜만에 공격 올라왔습니다. Good. 파울. 어, 안 봅니다. 파울인 것 같은데.
그렇지. 출발. 우리 빠르다. 그렇지.
비나, 비나. 비니 얘기를 해야지.
나이스 그. 아우, 좋습니다. 굉장히 분위기 흐름 좋습니다.
수현이하고 지금 교체, 어?
없어.
나준아. 나준아, 나와야지. 이제 나와, 이제 나와야지.
나와, 나와, 나와!
나중에가 지금 위, 위치가 좋네요. 어제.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우, 승현이가 스피드 있으니까 아우, 굉장히 위치 좋습니다 지금.
지금 승현이가 저거 수비로 내려온 것 같다.
지금 승현이가 최종 수비로 내려왔고 국범이가 지금 미드필더로 올라왔습니다. 포지션 변경입니다. 그리고 승현이 자리에 지금 현승이가 지금 들어와 있고
지한이 미드로 올라왔어.
수현, 수현이 교체.
지한이 미드.
수현이가 지금 교체로 나갔습니다.
Good! 골인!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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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돼.
삼 대 영입니다.
자, 좋았어. 너희들이 바짝 해주니까 실수 나오는 거야.
국범이 지한이 미드로 올라왔습니다.
그냥 윙이네. 지금 공격 포지션이 어, 왼쪽에 윙이 지안이, 그리고 오른쪽이 윙이 김성빈, 그리고 아까 승현이 자리가 이제 현승이가 교체해서 좀 들어왔고요.
희철이 내려왔고. 사이드 백. 비니 같이 가줘.
승현이가 최종 수비로 내려갔고 국범이가 지금 미드필더로
붙어, 붙어.
그렇지.
올라왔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한 번, again, again, again. Good!
상대팀은 강동입니다. 강동.
Good, good. 어이, 뭐, 뭐. 오! 해, 안 불면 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나이스.
됐어, 나이스 패스.
출발할 수 있...
딱, 똥, 딱 때려.
건드리면 주면 돼.
바로. 야, 엉덩이 또 엉덩이 좋네.
엉덩이!
와, 엉덩이 좋네.
아, 저 골키퍼가 엉덩이를 상당히 잘 쓰는 친구입니다.
<laughs>
똥꼬
비나, 비나. 네가 마무리해야 되겠다. 볼 뒤에, 볼 뒤에. 엉덩이가 좋네.
엉, 엉덩이가 상당히 좋은 팀입니다.
나이스 커트, 나이스 커트.
커트 좋습니다. 미용실 커트.
머리 잘. 학생 할인.
현정기님 또 드, 들으셨네요. 똥꼬를.
바로 치고. 그렇지.
나이스.
공격 나와 있잖아. 그렇지.
골! 김성빈 골입니다. 사 대 영. 플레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안 해? 일단 경기 안 해? 응. 다른 팀 하고 있어? 아까? 어, 어. 어떻게 됐어? 아, 아깝네.
일 대 영으로 졌다고? 아니요.
<coughs>
더 잘하더만 아까 그 팀보다. 몸이 그래도 응.
외국인 있는 어, 아, 잘하더만은 애들 이제 몸이 열이 올라오니까.
몸 좀 풀렸는 거.
그래, 백 갈 때 같이 가죠. 백 갈, 백 갈 때 같이 가죠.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와, 좋다. 국구마 사이. 아야.
아, 승현이도 <clears throat> 센터백 상당히 좋습니다.
몸빵이 되니까.
네, 스피드랑 몸빵 되니까 아우 상당히 좋은데요 지금.
음. 음. 비니 가져야 된다.
승현입니다.
Good! 아!
아,
터치 good. 국밥 nice 슛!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이번 작전은 삼 번입니다. 코너킥 김성빈 선수가 찹니다.
어, 좋다! 와! 골키퍼까지, 골키퍼까지.
야, nice, nice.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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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골키퍼, 골키퍼! Good! 아주 good!
나준이 good. 너무 좋습니다.
돌다, 돌면 된다. 그렇지. 아주 좋아.
Nice!
Good, good, good. 후반 good.
얘기해, 얘기해. 사람 비는 거 하고 얘기해. 안 불었는데 왜? 볼, 볼, 볼.
Nice 수비. 좋습니다, 수비.
Good, good.
지금 아니, 두 번째 경기죠.
툭.
음, 어!
앞에 언제 됐어요?
어?
앞에 경기.
앞에 사 대 사. 응.
어디 경기?
두 골, 두 골.
지한이 준비, 지한이 준비, 지한이 준비. 지한 준비.
백패스로 그랬고, 골키퍼 사이 축구와 걸렸어.
지한이 준비.
두, 두 개를 실수를 했어.
롱킥, 롱킥.
이 점 우리가 먼저 냈는데, 이 점 실수로 죽고, 그 다음 저쪽에서 사 대 이 또 만들었어. 우리가 또 골 따라가가지고 사 대 사. 재밌게 했다.
Nice!
Good, good!
잡을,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성빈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Good, good.
Nice, nice, nice.
와.
Good, good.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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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국공, 앞으로. 오, 발 조심. 가줘. 쫙 당겨. 가줘라. 가줘라, 가줘라, 한 명. 그렇지, 때려! 됐어!
야, 뭐고 이거? 쟤구나. 아, 쟤는 몰랐네. 엄청 모네. 방금 방금 아, 쟤는 모네. 아, 나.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
그렇지, 비, 네가 하면 된다. 그렇지.
출발! 제일 빠르다. 슛이다.
야, 이놈아.
아, 너 이래 많이 치노.
아, 엄청 아깝습니다.
그냥 때려, 비나.
우리 금정 친구들이 끝까지 한 명 더 제낀 다음에 골을 넣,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아쉬운 좀 찬스가 나왔습니다.
그렇지. 바로 땅.
Good, good.
고!
잡을 수 있다. 못 잡는다. 아니다, 아니다.
야, 괜찮아, 괜찮아.
오, 나이스!
고! 고, 패스까지.
Nice 패스! Nice 패스! 슈팅! 슈팅! 아! 옆볼떼기! 대구 볼찜! 아깝습니다. 지안구, 지안구! <coughs>
드로잉 미스 나왔습니다. 안 불면 해, 그 정도. Go! Nice! 한 번 더 딱 주고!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laughs> 이상하게,
아우. 이야.
이상하게 잘 먹습니다.
면적이 크니까 다니는 데가 많은 것 같아요.
예, 아, 상당히, 오, 끝까지, 끝까지. Nice 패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Nice 패스, nice 패스. 빠르다. 그렇지. 정확하게.
땅, 바로 땅! 바로. 그렇지.
Nice 패스.
안 돼, 안 돼.
그렇지. Good 패스.
Good 패스!
금정SC 사 대 영으로 게임 종료하겠습니다. 일단 사 학년 경기는 두 경기 다 종료되었습니다. 라이브 종료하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 또 알림이 곧 올라갈 예정입니다. 커트하겠습니다.
애들이 있으면 우리 애들 있어.